여러분들이 운전을 배우고 나면 주차하는 방법도 공식으로 외우거든. 우리나라 사람들은. 일, 일종 면허 따는 게 아직까지 기억나는 게 그랑프리 운전학원에서 와이퍼 끝을 어디다 대라 그랬더라? 여기까지 대고 어깨가 어디 왔을 때 멈춘 다음에 한 바퀴 반을 돌리고 이렇게 가거든. 그러니까 주차를 가르쳐 주는 게 아니에요. 맞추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거지. 운전면허를 따도 주차를 못하는 거야. 내가 너무 괴로웠어. 운전면허 학원 다니면서 너무 괴로웠어. 운전을 왜 안 가르쳐 주지? 이런 느낌이었어. 왜 합격하는 방법을 가르쳐 줄까? 왜 그러게? 똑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. 왜 운전을 안 가르쳐 주고 합격하는 방법을 가르쳐 줄게? 수강생들이 그걸 원하니까. 그래야지 수강생들이 오니까. 거기서 운전을 가르쳐 주면 수강생들이 안 오니까. 그런 느낌인 거지. 수, 수학학원도. 수학을 가르쳐 주면 수강생들이 안 오니까. 답 맞추는, 빨리 맞추는 방법을 가르쳐 주면 수강생들이 오거든. 그러니까 내 얘기는 운전을 배워야 돼요. 그게 본질이거든. 내가 어떻게 하면 차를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가를 배워야 되는 거지. 공식에 대입하려 그러면 응용이 안 된다니까. 집에 있는 주차장에는 주차를 못 할 거 아니야.